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에스라 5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더니
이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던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하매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함께 있어 그들을 돕더니
그때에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들이 다 나와 그들에게 이르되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게 하였느냐 하기로
우리가 이 건축하는 자의 이름을 아뢰었으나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으므로 그들이 능히 공사를 막지 못하고 이 일을 다리오에게 아뢰고 그 답장이 오기를 기다렸더라. 아멘. 한국 교회에서 한동안 많이 사용했고 또 지금도 여전히 여러 곳에서 표어로 삼고 있는 표현이 있습니다. 바로 영적 야성을 회복하라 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야성이 무엇입니까? 사전에 보시면 자연 또는 본능 그대로의 거친 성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래 가져야 할 거친 성질을 말하는데요. 신앙을 표현할 때에 야성이라는 표현을 사용한 것은 그만큼 신앙의 본질이 파급력이 있고 또 겁도 없으며 다소 거칠지언정 힘이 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신앙이 가진 힘, 결코 꺾이지도 않고 담대하며 세상에 주목하게끔 하는 이 야성을 강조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그 야성이 지금 우리들 가운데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또 이 자리에 서면서 우리 성도님들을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야성은 결코 약하지 않다. 이른 새벽을 깨우고 또 이 소망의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이 일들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열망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애타게 찾고 섬기는 그 모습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때때로 담대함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그런 경우들도 종종 있음을 인정하게 됩니다. 담대하게 믿음을 지켜나가다가도 어느 순간 연약함을 드러내는 순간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은요, 대적들 앞에서도 흔들림 없이 담대했던 유다 백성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들은 어떻게 그렇게 담대할 수가 있었을까요? 이 시간 말씀을 보면서 그들이 담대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들을 살펴보면서 우리도 영적인 야성을 회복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담대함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도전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서두에는요, 몇몇의 인물들이 등장하는데요. 먼저 선지자들이 등장을 합니다. 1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으니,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 이 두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 선지자가 무슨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까? 앞의 일을 내다보고 예견하는 사람들이죠. 다만 앞의 일은 오직 하나님만이 아실 수가 있기 때문에 결국 선지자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전하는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당시 선지자 학개와 스가랴가 유다 백성들에게 예언을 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무슨 예언을 했을까요? 사실 오늘 본문에서는 무슨 예언을 했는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학개서에 보면은 그 내용을 알 수 있는 대목이 나옵니다. 학개 1장 7절과 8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선지자 학개를 통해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은 다름 아닌 성전을 다시 지으라 라고 하는 거였습니다. 귀환한 유다 백성들은요, 성전의 기초를 세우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을 했습니다. 우리가 이미 살펴보았지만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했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마리아 사람들의 그 방해 앞에 맥없이 뿔뿔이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공사가 중단되었어요. 무려 16년간 공사가 중단되는데 다시 지을 생각, 다시 일어날 생각을 하지 못하고 있는 연약한 모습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에 대해서 등한시하게 되어지고 지금은 때가 아닌가 봐 라고 생각하면서 포기하고 있는, 그저 주저앉아 있는 그런 모습이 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들의 거처, 자기들의 집만 꾸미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었다라는 거예요. 이런 상황 속에서 학개 선지자는 그들에게 말합니다. 학개서 1장 4절에 보십시오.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이렇게 이야기해요.
하나님의 집은 여전히 기초만 놓여 있는데 자기들의 거처, 자기들의 집만을 갖고 가는 그 유다 백성들에게 한 소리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선지자들을 통해서 선포된 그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심겨졌을 때 그래도 그들 중에 그 말씀에 찔림이 있었던, 또 그 말씀 앞에 반응했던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본문 에스라 5장 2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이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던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하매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함께 있어 그들을 돕더니. 선지자들의 예언에 반응했던 사람은 바로 스룹바벨과 예수아였습니다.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선지자가 하나님의 뜻을 전했을 때 모든 사람들이 다 반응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그 말씀 앞에 찔림을 가지고 하나님의 그 말씀 앞에 반응했던 이 스룹바벨과 예수아를 통해서 그래도 성전 재건이 시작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유다 백성들이 흔들림 없이 담대할 수 있는 첫 번째 이유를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하나님의 뜻에 반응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스룹바벨과 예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했어요. 사실 말씀이 없었다라고 한다면 이들조차도 대적들에게 그저 다 마음을 빼앗기고 또 무너진 상태에서 그저 주저앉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16년이라고 하는 긴 시간 동안 멈춰있던 그 성전 재건의 일들이 이들이 말씀을 듣고 말씀 앞에 반응했을 때 다시금 시작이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담대함으로 도전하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가라라고 그렇게 명령하신, 행하라라고 명령하시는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머뭇거렸던 우리의 삶의 영역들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감동을 주셨는데 여전히 주저앉아 있다라고 한다면 그 말씀 앞에 우리가 아멘으로 잘 반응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순종으로 반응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확신과 담대함을 가지고 도전하며 하나님의 일들을 이뤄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움직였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어려움은 존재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순종하면 모든 것이 순풍에 돛단 듯이 다 잘 될 것 같지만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여전히 어려움들이 존재할 수 있는 거예요. 본문 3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그때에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들이 다 나와 그들에게 이르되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게 하였느냐 하기로.
유다 백성들이 다시 성전을 재건한다라는 소식을 듣고 닷드내와 그의 수하 관료들이 찾아왔다라는 겁니다. 당시에 성전을 재건했던 그 일들을 추진했던 스룹바벨도요, 유다 지역을 관할하는 총독이었습니다. 그런데 닷드내가 나오는데 이 닷드내는요, 그보다 좀 더 넓은 지역을 관할하는 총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자면 스룹바벨이 시장쯤 됐다라고 한다면 닷드내는 도지사쯤 되는 거예요. 여러분, 더 높은 공무원이 지금 공직에 있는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허가받은 재건축인지 아닌지 그렇게 확인하기 위해서 이 닷드내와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 유다 백성들에게는 긴장감이 흐를 수밖에 없습니다. 잘못하면 다 중단될 수 있는 그런 위기를 맞게 되거든요. 여러분, 사실 이러한 상황은 유다 백성들을 위축하게 하고 또 불안하게 만드는 이유가 되었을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누가 담당자이며 누가 책임자인지 묻습니다. 그때 유다 백성들이 건축자들의 이름을 말하는데요. 사실 지금 굉장히 심각한 또 좋지 않은 기류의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감시하는 눈초리에 움츠러들 법도 한데 놀랍게도 성전 공사는 계속적으로 이어집니다. 그 이유가 5절 말씀에 등장하는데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으므로 그들이 능히 공사를 막지 못하고 이 일을 다리오에게 아뢰고 그 답장에 오기를 기다렸더라. 여러분, 지금 보니까 이 유다 장로들을, 이 건축을 주도하는 사람들을 누가 돌보셨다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돌보신 겁니다. 그들의 마음과 또한 그들의 여러 가지 상황들을 하나님이 다 돌보아 주신 겁니다. 그렇게 보호해 주시자 그들의 마음이 움츠러들지 않고 여전히 담대한 겁니다. 그리고 그 도전하는 그런 모든 그들의 손길을 주님께서 이끌어 주셔서 그 모든 일들을 끝까지 감당해 내게 되었던 겁니다. 사실 바사의 고관들이 유다 백성을 막지 못했던 이유는 정치적 또 역사적인 이유로 해석이 불가능합니다. 당연히 막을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막지 못한 거예요. 말씀에서 말하는 대로 그저 하나님이 보호하셨기 때문에 또 돌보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들입니다. 이것은 멈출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끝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니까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바로 여기에서 흔들림 없이 담대할 수 있는 두 번째 이유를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명령하시고 그 이후의 일들에 대해서 전혀 관여하지 않으시는 그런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시작하신 일을 끝맺게 하시고 지키시며 보호하시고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해되지 않아도 과감하게 하나님을 따를 수 있는 이유는 그 뒤에 예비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이후의 모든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돌보실 것을 믿고 다 맡기는 자세가 또한 중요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다 맡길 때에 더 이상 손쓸 수 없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끝까지 책임지시고 이끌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를 돌보십니다. 이 본문에서 돌보신다라는 이 표현의 뿌리에는요, 눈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다고 합니다. 유다 백성들을 주목하시고 그들에게서 눈을 돌리시지 않으신 하나님은요, 오늘날 우리를 향해서도 동일하게 일하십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입은 다윗이 하나님께 구했던 기도가 이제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원하는데요. 시편 17편 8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감추사. 눈동자와 같이 나를 지키시는 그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담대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담대함으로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는데요. 사마리아 사람들의 방해로 16년간 멈췄던 성전 공사가 이제 선지자의 예언과 동시에 다시 시작이 되게 됩니다. 물론 여전히 상황은 녹록치 않았어요. 그러나 그 모든 상황 속에서도요, 유다 백성들은 성전 재건을 이어갑니다. 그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셨고 보호해 주셨고 돌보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소망가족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에 있는 것, 모든 순간순간 하나님이 시작하시고 책임지심을 신뢰하는 것, 이 믿음이 우리로 하여금 하루하루를 담대하게 살아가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혹시 영적 야성을 잃은 영역들이 있습니까? 다시금 그 영적 야성을 회복하시고 믿음으로 이렇게 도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믿음의 도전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놀라운 기적의 은총을 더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반응하는 가운데에 영적 야성을 드러내는 하루, 그 가운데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경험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기도할 수 있는데 왜 실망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방황하십니까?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간구해 보세요. 마음을 정결하게 뜻을 다하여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왜 염려하십니까?